다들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래도.
그니까.
근데 또 제가 조선대학교에 대해서 찾아보고 들어오면서 봤는데, 아, 죄송해요!
수습 불가, 수습 불가, 잠시만.
세종대학교 최고. 아니야, 이거 안 괜찮아. 자, 여러분, 그럼 제가 공부해온 거 알려드릴게요. 세종대학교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세종대학교 정문이 그렇게 또 예쁘더라고요.
저희 들어오면서 봤어요.
봤어요. 그리고 또 세종대학교 안에 박물관도 있다고 하는데 정말 역사가 엄청난 학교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근데 제가 느낀 게 하나 있어요.
와우.
아니, 여기 도착하자마자 느낀 게 하나 있는데 이렇게 멋있는 학교를 다니셔서 그런지 함성 소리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남다르다, 남다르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를 이어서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다음 곡도 저희의 신곡인데요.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곡이고 이, 이 분위기와 딱 어울리는 곡으로 바로 Bubblegum 가볼까요? 그럼 Let's go, guys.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더 멋있게, 더 멋있게 할게요, 여러분.
더 멋있게 할게요.
진짜 잘할게요. 내가 잘할게. 내가 미안해. 사랑해요. 저, 사랑해. 내가 진짜 좋아하고 사랑하고. 세종대 최고.
한이 언니 어딨지?
우, hi girl.
Hey, you're a little bit late.
Hello.
<laughs>
Sorry. 아니, 크림슨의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너무 잘 어울려요.
You just get my heart
우리 소리가 들려나와. Yeah. On my way, calling me. On my way, so excited to meet you. 네 향기가 널 먼저 찾아가. 널 찾아가. Yeah. 기억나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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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make my heart melt away. You're so deep 같아. 이건 말로 못해. You got me. Oh, oh, oh. 이리 이리 저기 우리 우리는 항상 같이 heavy 다 해. Get up, let's go. Oh my baby, sweet like bubblegum, bouncing like rainbow. 높이 올려줘. We're gonna fly away. Sweet like bubblegum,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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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cohol. 높이 날려줘. Let's go far away. You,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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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bble gum. 얘기를 놓아주지. 내게 가는 말 계속 빨아가는 속
너무 알고 싶은 비밀. All I know is I need this feeling. 내 향기가 널 먼저 사로잡아.
네가 나한테 기억나게 따라갈래.
기억나게 따라갈래.
어둠 속에 숨었네. Oh, you make my heart melt away. You're soft 구름 같아. 이건 말로 설명 못해. You got me. Ah,
Sweet like bubblegum, sweet like lollipop. 높이 올려줘. We're gonna fly away. Sweet like bubblegum, so sweet, soft like a hug. 더 멀리 달려줘. Let's go far away.
네가 나를 기억나게 어디라도 따라갈래.
Sweet like bubblegum.
속에 숨었네. Oh, you make my heart melt away. You're soft 구름 같아. 이건 말로 설명 못해. You got me. Ah, ah, ah. 이리 우리 저기 멀리 높이 있는 풍선 같이 Have you got here in a basket?
Oh my baby, sweet like bubblegum.
우리 저기 멀리 높이 있는 풍선 같이 Have you got here in a basket?
Oh my baby, sweet like bubblegum.
Are you ready? Three, two, one.
네,
난가?
우린가 보다. 네, 딸기끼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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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제 거였어요. 제 거였어요. 언니가 내 거해 그러면.
귀여워. 여러분, 와 진짜 함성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짱.
역시 세종대.
그니까요.
저희가 또 제가 아까 세종대학교에 대해서 찾아봤다고 했잖아요. 세종대학교가 유명한 게 또 하나 있어요. 바로 김민지? 바로 학식이.
뭐죠?
맞아요. 아니, 학식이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여러분?
어, 저 어떤 게 맛있는지 궁금해요.
맞아요.
여러분 알려줘요.
학식이 학식이 그렇게 맛있어요? 뭐가 맛있어요, 뭐가?
마이크 마이크 넘길까 봐요.
비빔밥?
나도 비빔밥으로 골랐어.
육회! 육회 비빔밥? 와, 육회 비빔밥 맛있지 않은데?
맛있겠다.
또 뭐 좋아해요? 육회 비빔밥 좋아해요? 또 뭐 좋아해요? 아니 근데 아니 이렇게 맛있는 게 많다고?
그러니까요. 아, 저 근데 아, 저 이렇게 메뉴들을 다 들으니까.